Good baby, it's 귀여워. 아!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봄 코디를 둘러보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친구 바로 갈게요. 전역한 지 일주일 된 민간인 용용둥. 야, 이거는 더 이상 군인의 간지가 아니다. 너는 전역한 지 일주일 됐지만 이제는 민간인이라고 어디 가서 당당히 이야기를 해도 된다. 어, 옆머리 가려주고 모자 써주고 이러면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휴가 나와가지고 이 볼캡 써주면 군인 느낌이 나겠지만 이렇게 이제 처리를 잘해준 거야. 이 친구 이제 느낌 괜찮습니다. So good baby. 거기다 된장 부스, 아, 취향이 있는 남자라는 게 확 느껴집니다. 간지 좋아요. 날이 풀려가는 중. 아! 경건한 마음으로 컨텐츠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느낌 좋아요. 아, 이런 탈색 머리 보면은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막 살아나버려. 어, 거기다가 이제 뭐야, 신발도 뭐야, 원스타 한 별을 신어줬습니다. 요 정도 코디 해주면은 봄에 어, 남심 저격 제대로 할 수 있잖아요. 어? 바지 플리츠 잡힌 거 봐라. 요런 것도 이제 입어주는 거야. 요게 이제 아우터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바지, 티셔츠, 니트 요런 게 상의로 이제 막 들어가면은 어, 그게 또 이제 트렌드한 느낌이 살아납니다. 검정색으로 웬만하면 가시는 게 부담을 줄일 수가 있어요. 어. 구름 한 점 없는 날씨. 요게 진짜 남친 룩으로 봐도 괜찮고 압구정 로데오 성수 어딜 돌아다녀도 꿀리지 않는 룩이라고 보여집니다. 무난한데 센스가 있는 룩이야. 전체적인 핏도 그렇고 색감 매치, 뭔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꾸민 듯한 느낌이 날 수 있는 컬러 매치인데 이거를 내추럴하게 잘 풀어냈다는 점, 어, 그런 것들이 멋있는 것 같아. 근데 이게 느낌적으로 아는 거거든. 딱 보고 말로 설명하려고 하면은 이게 쉽지가 않아요. 내가 뭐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봤을 때 느낌이 괜찮다? 그런 코디를 해야 돼. 어, 완성도 군더더기가 없는 코디를 굉장히 잘한 친구다. 봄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다. 이런 검정 색깔 아우터 하나쯤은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런 아이보리나 화이트 진 하나 산 다음에 이렇게 이제 매치하면은 so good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덩크, 조던, 뭐 아디다스, 아식스 이런 거 막 들어와도 다 괜찮아. 근데 또 이제 유니크하게 클락스, 소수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약간 취향이 드러나는 신발을 매치한 거, 아, 좋습니다. 봄 델룩 제이에스엔. Oh, it's 귀여워. 아, 나는 근데 여자들이 요즘에 정말 오버사이즈한 블레이저 많이 입거든. 막 그냥 어깨가 여기까지 나와있어. 나보다 넓어. 어, 근데 그게 또 힙합니다. 거기다가 조던 로우나 덩크를 신는 여자, 어, 꽤나 매력적이야. 남자들한테 제대로 그 매력 어필할 수가 있거든요. manish한 느낌이 있지만 그 특유의 무드로 씹어먹어버린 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요런 거는 진짜 여친 짤? 그런 걸로 등극해도 괜찮겠는데. 어. 봄에도 패딩 룩 럭키 보이. 얇은 패딩이나 패딩 베스트 같은 것들 입어주면은 깐지 의외로 납니다. 간절기 심하니까 한 삼월까지는 패딩 입어도 괜찮지 않을까. 난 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어서 이 코디는 마음에 들어서 제주도 가서 입었어요. 근데 제주도에서 입기에는 살짝은 더운 룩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선생님의 나일론으로 된 이런 아우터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취향에 따라서 신발은 바꿔줘도 좋다라는 점. 어, 요런 실루엣 같은 거 참고해주면 좋아요. 실루엣. 팀버랜드 코디 그리고 산기어 바람막이 고민. 야, 얘는 여자가 좋아하는 포인트 잘 짚고 있고 그리고 센스까지 있는 친구다. 여기다가 팀버랜드를 신어? 이거를 누가 할 거냐고, 이런 코디들을. 어. 셔터 가디건 존입니다. 그리고 산산기어 바막을 하이츠 매장에서 삼십 분 고민하다 결국 그냥 갔는데 미련이 계속 남네요. 팀버랜드랑 입을 건 아니고 회추나 나일론 팬츠에 운동화 신고 휘뚜루마뚜루 입을 생각인데 여름 지나고 꺼냈을 때 질리지 않을까 고민입니다. 이십오만 원 지를만한가요? 첫 산산기어입니다. 야, 이건 좀 빡세다. 이거는 확실히 그 일본 아웃도어 감성을 많이 담고 있긴 하다. 이것보다 조금 더 심플한 것들 많이 있는데 그런 쪽으로 구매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친구 보면은 이렇게 너무 힙하거나 너무 아웃도어스러운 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지금 위에 입은 이런 스타일 있지? 남친 짤 바로 생성해버리는 이런 룩. 이런 룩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아, 예쁘긴 하다 또. 근데 아씨, 고민되는데 이거? 내 돈으로 사는 거 아니니까 사라 새끼야. 어, 그거. 음. 또 제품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 보여요. 어. 이제 진짜 봄이네요. 봄 코디 봄입니다. 아, 상남자 느낌 제대로 let's get it. 하지만 좀 주제넘는 얘기일 수 있는데 본인 이미지랑 이 스타일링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야. 이런 남성스러운 이미지랑 좀 남자답게 매치하는 게 좋을지도? 차라리 이런 스타일이 조금 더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데. 어, 요런 스타일도 꽤 잘 어울린다. 어. 넌 내가 봤을 때 클래식 입으면 뒤지는 거고 그 취향이 접히기 전까지는 조금 힙하게 이런 식으로 외제 간지로 가는 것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나이가 스물네 살? 또 뭐야? 한번 보자고. 야, 이거 필살기다. 이거 류승범 느낌 바로 난다. 어, 계속 이런 식으로 let's get it 해주세요. 오늘은 성순아들이 휘바람? 야, 나는 할 수 없는 코디. 내가 가질 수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다. 어, 어 여기 거기다. 아, 짱구레리, 아, 피, 알티, 피, 알티 샵? 어, 거기 가서 이제 또 사진 찍어서 올렸어요. 이런 느낌이 또 이제 갬성 인스타 코디 아닙니까? 어. 뉴발은 역시 구구이. 아, 로우 겟크. 요것도 괜찮아. 조금 더 힙스럽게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 하지만 그 전에 너의 이 빌어먹을 바가지 머리는 어떻게 좀 해라. 아니면 여기 사이드를 좀 눌러라. 인자한 미소 스타일링 너무 좋아. 요게 이제 체형이 좀 있는 친구들이 해도 멋진 코디거든. 조금 더 통이 넓은 바지로 가서 팀버랜드를 신어도 유니크한 무드를 낼 수가 있고, 워커나 이런 구구이도 역시 잘 어울린다는 거. 자신한테 잘 어울리는 코디를 했지만 한 가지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헤어스타일링을 어떻게 좀 해라. 이런 헤어스타일링 만지고 싶지 않아. 나도 만지고 싶지 않아가지고 자꾸 모자 쓰는 거거든. 만지고 싶지 않다면 그냥 모자를 쓰세요. 오에엠 신고 사계 해변. 어, 느낌 아는 새끼. 야, 노드 아카이브 바지 입고 있는데 이 친구한테 조금 큰 것 같기도? 근데 이게 또 이제 루즈한 맛으로 약간 구겨지는 맛으로 입으면 멋있거든? 야, 이거는 그냥 뭐 잡지라고 해도 무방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신발, 기본 신발에서 리버스된 컬러감을 가져가줬기 때문에 이게 또 이제 유니크한 한 몫을 한다. 응. 최애 옷 다시 꺼내나 도비는 자유예요. 정석 그 자체입니다. 어, 십 년 전에 이런 코디, 지금 이런 코디? 아, 어, 상당히 일치하는 부분이 많아요. 바지 중요해. 된장 포스 매치할 때 바지 컬러감도 굉장히 잘 빠졌고 그레이 후드로 무난하게 입은 것도 너무 좋아요. 힘을 뺀 듯하게 매치한 것 같아요. 꾸안꾸 코디고 캠퍼스용으로도 활용이 좋은 그런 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브라운 레더 자켓 코디 유민손. 야, 느낌 괜찮다. 르마드 엠 공공일 킨치 아카이브 X.
옷 잘 만드는 브랜드 많아요. 어, 이 가죽의 질감 좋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친구한테 너무 잘 어울리고, 그냥 검정색 바지 매치하면 심심할 수 있었는데 약간의 포인트 들어간 바지 매치한 거, 그 다음에 더비 신어준 거, 요런 조화들이 다 너무 좋다. 하루에 세 가지로 빡빡빡. 어, 요건 좀 완전 스트리트에 치우친 느낌. 아, 아 요룩 좋다. 어, 조던이 좀 식상하던 찰나에 조던으로 또 멋있게 코디한 룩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요런 이제 막 구멍난 니트 입으면 어머니가 이게 뭐야 새끼야 이럴 수 있는데 또 요만한 또 그런지한 빈티지한 감성이 있습니다. 요게 또 아, 레이어드 굉장히 유니크하고 좋은데? 이번 연도에 뭐 스투시 코디 중에서는 가장 잘한 것 같은 느낌이랄까? 박용산이 시월 사일 어, 방금 전에 보여준 친구랑 코디가 완전히 상반되는 느낌이지. 어, 깔끔하게. 아, 선글라스? 요거는 냉정하게 봤을 때 선글라스가 그렇게 어울리는 느낌은 없거든? 아, 이 룩 자체는 담백하고 너무 좋은데 차라리 이런 식으로 매치할 거면 아이템 하나만 바꾼다면은 나는 바지 아니면 상의 이렇게 해가지고 좀 패턴이 들어간 것들, 컬러가 좀 쓰인 것들, 그런 걸로 바꿔주면은 이 선글라스 갑자기 잘 어울려 버릴 것 같아. 근데 이 사진은 진짜 잘 찍었다. 어, 요거는 화보에서 나올 법한 그런 무드야. 아, 또 이 사진 보니까 이 언밸런스한 무드가 의도해가지고 잘 빠진 것 같기도. 십구 세 코디. 아, 요것도 너무 좋아. 기본 코디 데이트룩으로도 너무 좋은데요. 이 친구 보면 지금 이제 셔츠를 레이어드한 건가? 티셔츠 레이어드 조금 진부하잖아. 너무 정석이긴 하잖아. 셔츠 레이어드 하는 것도 좋아요. 이 맨투맨 안에다가 이제 페이크 후드나 후드 기어 같은 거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어도 괜찮고, 아예 이렇게 나온 제품을 구매해도 괜찮고, 지금 보면은 자세히 잘 보이지는 않는데 셔츠에다가 후드 기어 입고 거기다가 위에다 맨투맨 입은 것 같아. 이런 레이어드 굉장히 멋있습니다. 리얼 봄 go 쇼핑. 무난하게 요 정도 컬러 매치 좋잖아요. 어. 거기다가 클락스 신어주면 간단하게 끝나. 이거 코디 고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요런 포맷으로 몇 번 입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되는 기본 코디예요. 일주일 내내 이런 식으로 입고 다니면은 주변에서 어, 저 사람 옷 괜찮게 입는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습니다. 패션 테러리스트 소리 듣지 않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은요. 올 봄에는 패션 테러리스트 소리 듣지 말자. 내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어디 가서 패션 테러리스트 소리 들으면 형 가슴이 아파요. 에? 해병대 휴가 현호. 야, 이거 sweatpants를 믹스 매치 해버렸네. 차라리 여기에 갈 거면 내 취향이긴 한데 청자켓을 입는 게 잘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코디 자체도 예쁘기는 하다. 어. 후니룩. 야, 그래, 요즘에 내가 좋아하는 코디야. 색감이랑 티셔츠 이렇게 구겨지면서 나오는 이런 내추럴함까지 너무 좋아요. 어, 나 반듯하게 나온 것보다 사실 이런 식으로 좀 불특정하게 나온 게 예쁘더라고. 이런 룩에는 그 연출을 디테일하게 잘 살려줘. 백팔십오 흐림룩. 와, 요거는 또 이제 정성 아닙니까? 어? 후드에다 엠에이원에다가 청바지에다가 뉴발란스 신어주는 거. 호불호가 많이 없는 코디라고 볼 수 있어요. 브랜드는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어. 출근룩 좀 레트로하게 입었습니다. 조도로. 아, 여기다 신발 뭐 신었는지 굉장히 궁금해진다. 컬러 매치 으떼버리지. 베이지 팬츠 이렇게 블루랑 매치해도 너무 잘 어울려. 진짜 옷장에 베이지 팬츠 없잖아. 하나 무조건 구매하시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무조건 날씨 개좋네. 일주일 전 여수 촌놈. 음, 어. 이 새끼 또 오에이엠 팩토리 신었어? 어, 그럼 바로 느낌 아, so good baby, it's 귀여워. 어, 오에이엠 플랙에다가 유핑 골드 알렌드 내가 추천해준 거 다 입었네. 남자다운 느낌 가져가 주면서 이렇게 이제 입어주는 거 기본 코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흰 티를 매치해도 되고 검정 티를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해도 됩니다. 헤어스타일도 어느 정도 잘 맞춘 거 보니까 어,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코디야. 이런 식으로 내 유튜브를 보면서 코디를 참고하는 사람도 있고 재미로 보는 사람도 있고 가끔씩 내가 추천해주는 제품들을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렇게 다양한 코디를 존중하면서 나에게 어울리는 코디는 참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끼야 큐.
Oh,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